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열 타석 이상 타석에 들어선 롯데 타자들 중에서 타율, 출루율, 장타율, 오피에스, 베스트 파이브를 뽑아봤습니다. 대부분의 항목에서 최근 몇 년간 팀의 주전으로 뛴 선수들, 그리고 큰 금액을 받는 외국인 선수, 에프에이 선수의 이름이 드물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전 항목에서 김민석, 윤동희, 박승욱, 고승민이 자주 등장하고 있죠. 긴 시즌을 치르는 동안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kbo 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경험이 많은 베테랑들이 중심을 잡아주고 즉시 전력으로서 팀의 부족한 장타력을 메꿀 수 있는 외국인 타자의 활약이 상수가 되어줘야 됩니다. 가뜩이나 안권수가 수술로 이탈했고 노진혁도 이 주 이상 이탈했다가 이제서야 돌아오는 상황에서 팀의 주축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의 부진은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롯데를 대표하는 선수들인 전준우, 안치홍, 한동희, 유강남이 지난 일주일 동안 기록한 오피에스가 각각 영 점 오육구, 영 점 삼삼삼, 영 점 삼칠오, 영 점 삼구칠입니다. 주된 활약을 해줘야 되는 타자들이 아주 죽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팀 전력의 상수가 되어줘야 될 선수들이 이렇게 부진하고 있지만 팀이 어찌어찌 버티고 있는 것은 어린 선수들 그리고 주목받지 못했던 선수의 활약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최근 일주일 동안 타율, 출루율, 장타율, 오피에스 팀 내 베스트 파이브 명단을 보시죠. 김민석, 윤동희, 고승민, 박승욱이 모든 항목에 이름을 자주 올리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김민석은 일 년차, 윤동희는 이 년차, 고승민은 삼 년차고 박승욱은 이천이십이 년 방출 신분에서 테스트 후에 입단한 선수입니다. 특히 일 년차 김민석과 이 년차 윤동희가 없었다면 팀은 훨씬 더 가파르게 추락했을지 모릅니다. 이런 롯데 상황을 보면 예전에 이대호와 여덟 난장이 시절이 떠오를 정도로 김민석, 윤동희와 일곱 난장이라고 불러야 되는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좋은 신인 타자들이 등장해서 좋은 활약을 하는 것은 너무나 반가운 일입니다만 이들에게 팀의 성적에 대한 부담을 지게 하는 것은 너무 가혹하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주전 선수들이 해줘야 됩니다. 전준우, 안치홍, 한동희, 유강남, 그리고 부상에서 돌아올 노진혁도 포함해서요. 주전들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어린 선수들이 힘을 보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타선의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칠월부터는 롯데 타선을 김민석, 윤동희와 일곱 난장이가 아닌 아홉 명의 거인들이라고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